네, 점심에도 남경횟집에서 신선한 회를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제 눈앞에 보여져 있는 게 바로 점심 스페셜이죠, 사장님.
네네.
진짜 이렇게 많은 가짓수의 음식들이 점심으로 나와도 되나요? 전 진짜 아까도 정말 감동 먹었지만 지금 이 상차림 또한 저한테 너무 감동인데요. 점심 상차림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메뉴가 있을까요?
아, 점심 메뉴는 저희가 생우럭탕, 건탕 있고, 지금 여기에 지금 상차림에는 얘는 지금 회 정식이에요.
네. 네.
회 정식인데, 제가 봐도 눈이 막 화려한데, 회 있고, 탕 있고, 그에 따른 아까도 이렇게 아까에서 보지 못한 전
아, 그래서 회 여기 있군. 네, 너무 화려해요. 네. 아, 전이 또 하나 추가됐네요.
추가가 돼 있고, 그리고 아까 스페셜에 들어있는 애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점심에는.
멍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생선가스 대신에 얘는 돈가스도 다 있고, 지난
돈가스가 있네요. 그리고 아까 보지 못했던 조기구이 맞죠?
계절의 백미 아니죠? 전어.
전어예요?
전어. 전어 혹시
전어가 점심에 나온다고요?
지금 전어는 얘도 지금 계절 메뉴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그 제천에서 공수해온 것이 있는데 이게 소진이 되면은 다른 걸로 바꿔지고 지금은 이제 지금 있는 걸로 해서 전어 구이가 나옵니다.
와. 아. 와, 전어가 점심 스페셜에 나온다고요? 저는 이런 횟집은 진짜 처음인데요. 와.
얘네는 이제 참고로 얘는 항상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그렇죠.
아, 계절 메뉴여서. 아, 네.
그리고 이제 얘도 진짜 건강에 좋은 다시마.
아, 다시마.
다시마 청국심에다가 다시마에다가 뭐 아까 봤던 뭐 계란탕도 아까 스페셜 나오잖아요.
네. 여러 가지 반찬들도 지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저 이제 식사류이기 때문에 이제 반찬 한 세네 가지 정도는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 이 반찬들도 저희 그 직접
진짜 어떻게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담으셨을까?
아까 제가 살짝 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요? 아, 이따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아니 이 정도면은 점심이 아니라 그냥 뭐 저녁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 푸짐한데요? 제가 한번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요?
노란식
아, 벌써 이 색깔부터가 오감을 자극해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바삭해요. 이게 만들어진 지 꽤 됐는데도, 왜냐면은 촬영 준비 때문에 너무 바삭한데요? 이거는 돈가스. 돈가스도 먹어보겠습니다.
매운탕하고 우럭탕. 그럼 이게 두 가지가 나온 거야? 아니, 지금 우리 시장님하고 그 이모님 가져온 거는 정식에 포함된 게 아니라 따로 저희 점심 메뉴 따로 한다고 해서 피아차 가지고 온 것 같네요.
네. 아.
저 잠깐 빼달라는.
점심 스페셜이 따로 있고, 여기 이제 우럭탕이랑 알탕 종류가 있고, 아니, 왜 이렇게 먹음직스, 지금 보시면은 살들이 너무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
탕. 생우럭탕.
이게 또 냉동이 아니라 생이라면서요, 사장님. 와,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
한 입만 한번 그 와사비에다가 찍어서 한번 한 입만.
네. 제가 먹어볼까요?
탕 하면은 우럭탕 유명하신 거 알죠? 맛있고.
네.
생우럭탕 고소하니 맛있어요.
저 우럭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까도 회로도 먹었지만 탕은 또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탕에 들어간 거는 훨씬 더 뭐랄까요, 씹는 맛이 더 강화되면서,
진짜요? 국물이 또 맛있죠, 우럭탕.
네, 너무 시원하고, 그 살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무 우럭이나 사용하지 않으시나 봐요.
우럭도 저희가 아까 그러겠죠? 선발해서 가져오겠죠?
네.
좋은 것만? 싱싱한 것만?
국물도, 와, 국물에 조미료 맛이 안 느껴지고, 뭐랄까요, 그 정말 깔끔하고, 정말 그 고춧가루와 그 육수의 맛만 잘 어우러진, 그리고 우럭의 그런 살과 그 뼈의 그 엑기스만 모아진 그런 국물 맛이에요. 또 알탕이 또 별미죠. 또 해산물이나 또 이렇게 회 먹으러 가면은 보시면은 알이 몇 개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지금? 오징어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 해산물
고니랑 또 이거 바지락 정말 푸짐한데요, 사장님? 이렇게 주셔도 되는 거예요?
시원한 맛과 알탕의 고소한 맛이.
새우도 있어요, 새우. 와.
그 해물 알탕이라고 하면 되겠네, 이름이.
네, 해물 알탕.
<laughs> 해물 알탕.
한번 먹어볼게요.
와사비하고 케첩 찍어서
살짝 크니까 좀 잘라서 와사비 간장에 먹어볼게요.
잘라서. 그것도
와. 제가 원래 이런 알 종류를 호불호가 좀 갈리잖아요, 이 음식이.
그치, 알정도 그렇죠.
이거는 호불호가 없다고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너무 쫄깃쫄깃하고 이거는 제가 싫어하는 그 알의 식감이 잘 안 느껴지고 뭐랄까요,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네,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알이?
아니, 이런 탕도 잘하시면 어떡해요, 사장님? 탕까지 잘하시면 우럭탕이랑 또 다른 맛이에요, 이거는.
알탕이라.
네, 물론 들어가는 게 달라 당연히 다르겠지만
이게
더 맑고 더 깨끗하고 약간 우럭탕은 좀 이 우럭에 뭐랄까요, 그 뼈와 살에 들어있는 엑기스들이 약간 뭉쳐놓은 그런 맛이었다면 이거는 맑고 정말 깔끔해가지고 술안주로도 정말 제격일 것 같은?
약간 시원한 맛이 가미돼 있죠?
네.
보니까 해물이 좀 들어가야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시원한 맛도 가미된 것 같아요.
정말 달라요. 확실히 두 개가 매력이 정말 확실한 것 같아요. 와.
점심 장사 대박 날 것 같아요? <laughs>
저 믿고 여기 오시면은 정말 푸짐하게 배불러가지고 오후 일을 못 하실 정도로. 아니, 그리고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잖아요.
네, 날씨 마지막으로 반찬 한 번만 더, 시금치, 반찬 한 번만 드셔보세요.
아, 당. 더 먹어도 될까요, 저?
열심히.
사실 먹고 싶었거든요. 또 집밥이 또 그리울 나이여가지고
많이 돼요?
또 멸치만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멸치 같은 경우에는 국민 반찬이잖아요. 근데 이게 좀 잘못 만들면은 되게 질길 수가 있단 말이죠. 멸치가 또 딱딱해지고
비린내도 많이 나고.
진짜 부드럽고 간이 적절하게 돼 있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밥도둑일 것 같은데요? 누가 만드셨는지 정말 된장이랑 무치니까 확실히 맛이 더 풍미 있고 맛있네요. 아삭아삭해.
대파는 저희 아까 스페셜에서도 다 맛봤고 요즘 회정식에서도 다 드셔보셨어요? 느낌이 어땠어요?
사실 제가 오기 전까지는 그냥 맛있는 횟집이겠거니 생각했거든요. 아니네요. 확실히 제가 이렇게 제 얼굴을 이렇게 걸고 홍보할 만큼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횟집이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먹으면서도. 왜냐면은 점심 스페셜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정말 보기만 해도 되게 푸짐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우럭 매운탕과 알탕까지 또 따로 판매하신다고 하니까 정말 그 입맛에 맞게끔 중요한 자리이신 분들도 점심에 오셔가지고 충분히 대접할 수도 있고, 또 회와 해산물을 많이 맛보고 싶고 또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남경횟집 오셔가지고 충분히 점심에 이렇게 배를 많이 채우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상차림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어요.
회 정식 같은 경우는 저희 룸도 갖춰져 있어요.
아, 정말요? 그러면 더 이게 개인적으로 또 프라이빗하게 점심을 즐길 수 있겠네요. 너무, 너무 좋은데요? 전주에 살고 싶어졌어요. 또 그래서 그런지 제가 예쁜 친구들 데리고 또 한번 오겠습니다.
또 대전하고 또 가까운 이웃이잖아요. 또 전주하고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가까이 있으니까 저기 많이 놀러 올게요.
꼭 방문 좀 해주세요.
아니, 진짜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너무 맛있어요. 또 이렇게 또 솔직히 저희가 입으로 먹는다고도 하지만 눈으로 먹는 것도 있잖아요. 이런 데코레이션이라든지 또 형형색색의 이런 것도 너무 센스 있게 또 가을이라서 이런 거 보세요. 사장님의 센스.
너무 아름답죠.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이 계절에 맞는 이런 데코레이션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런 면에서도 정말 우수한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저만 믿으세요. 전주하면 남경횟집, 남경횟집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